친구 중에 한 놈이 공익 다닐 때입니다. 여자 사람을 모르는 저희는 같이 의기투합해서 목동 메가박스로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목동 메가박스에 나름 유명한 타로점 보는 분이 계십니다. 친구랑 영화 보러 갔다가 그런 걸 좋아하는 제가 점 보려고 줄 섰더니만 그분이 제 친구를 보더니 공짜로 점을 보면서 한마디 하시더군요.
귀신이 좋아할 타입이야. 앞으로는 그런 데 가지 마.
그 얘기를 듣자 친구의 얼굴색이 하얘지더군요. 친구는 선택받은 지하철 공익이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삼 조 이 교대로 근무했다고 하는데요. 지하철역이라는 것이 은근 귀신이 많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잠시 영등포 시장역에 지원 갔을 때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전에 신설동역 유령 승강장 얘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영등포 시장역에도 쓰이지 않는 승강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신설동처럼 만들어진 개념이 아닌 그냥 텅 빈 느낌이라고 합니다. 그날따라 사람도 없고 비도 오는데 같이 일하는 분하고 노가리 까다가 그 승강장 얘기가 나왔답니다. 그리곤 의기투합해서 보러 갔다고 합니다. 여차 여차해서 내려가서 그 승강장으로 통하는 문을 열었는데 빛이 아무것도 없어서 엄청 깜깜하더랍니다. 둘이 들어가려는데 같이 간 분의 핸드폰으로 전화가 와서 그분은 전화를 받고 친구가 먼저 들어갔답니다. 들어갔는데 완전 깜깜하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천장을 보니 핸드폰으로 통화하는 분의 핸드폰 불빛이 문틈으로 들어왔는지 푸른색 줄이 하나 보이더랍니다. 내 친구는 조금만 참으면 눈이 익숙해지겠지 하고 기다리는데 전혀 익숙해지지 않고 전화하시는 분은 전화를 끊고 들어올 생각도 하지 않자 되돌아서 나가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니 문이 닫혀 있더랍니다. 친구는 순간적으로 어? 하면서 천장을 보니 천장에 푸른 불빛이 그대로 있더랍니다. 근데 아까는 못 느꼈는데 그 푸른 불빛이 문틈으로 생긴 것처럼 직선이 아닌 팔같이 둥근 느낌이었답니다. 아울러 그 팔 아래로 사람 형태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랍니다.
친구는 소리를 지르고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다고 합니다. 나중에 그 같이 간 분하고 가자 천장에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들으니 신안산선 환승시설로 만들어졌는데 방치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람이 사용하지 않고 지하에 그런 큰 공간이 있으면 무엇인가 다른 존재를 모으는 공간이 된다고 하더군요. 어쨌든 한동안 그 친구는 영등포 시장역에 가지 않았습니다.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이 호선 신설동역 지하 삼 층엔 또 하나의 승강장이 있답니다. 일 호선 건설 당시 임시차고이자 정비장소로 사용되던 곳이죠. 물론 현재 승강장은 사용되지 않고요. 군자 차량기지로 입고되는 열차의 통로로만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많은 분들에게 촬영 장소로 사랑받고 있는 지하철이란 공간이 시대의 변화에 맞춰 스크린도어나 엘시디 모니터 등이 설치된 최첨단 승강장으로 변해가며 예전 모습의 승강장을 찍고 싶어도 방법이 없어서 아쉬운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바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게 되었고요. 이천십 년도 말에는 여러 방송과 신문에 보도가 되기도 하였죠.